퇴적암은 지각 변동 중에 형성되는 암석의 한 유형입니다. 이러한 암석들은 다양한 곳에서 발견되며 바다, 호수, 강, 빈곤, 빙하 등에서 퇴적되는 세분화된 입자들의 적층으로 형성됩니다. 이들 입자들은 화강암이나 암석과 같은 다른 지형이 노출되어 날씨나 지질학적 과정에 의해 물리적으로 분해될 때 형성됩니다. 퇴적암의 형성은 일련의 단계를 거칩니다. 침전물이나 바람 등의 외력으로부터 입자들이 퇴적되는 과정입니다. 이는 물속에서 미묘한 입자들이 침전되어 차곡차곡 쌓이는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압축. 침전된 입자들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압축되며 이는 퇴적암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중요한 단계 중 하나입니다. 이 압축은 물의 압력이나 다른 층의 무게에 의해 발생합니다. 시멘트와 침전된 입자들 사이에 시멘트 물질이 채워지고 결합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퇴적암의 결합력을 강화하고 암석을 보다 단단하게 만듭니다. 굳어짐. 최종적으로 퇴적암은 압축과 시멘트화 과정을 거치면서 완전히 굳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굳어진 퇴적암은 지각의 층을 형성하며 지구의 지질학적 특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자료를 제공합니다. 퇴적암에는 각종 종류가 있으며 이는 퇴적된 입자의 크기, 형태, 환경 및 지질학적 과정에 따라 다양합니다. 주요 퇴적암에는 사암, 진흙암, 석회암 등이 있으며 이들은 각각의 특성과 지각 변동 과정을 나타냅니다.